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8월 11일 변화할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어제와 똑같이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말씀 본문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꿈을 이루기에는 나이가 너무 들었고 당신의 시기가 지나갔다고 생각했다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해야 하는 전부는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고 항상 그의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지금 꿈을 이루기에 나이가 너무 들었고 당신의 시기가 지나갔다고 생각했다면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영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요즘에 젊은이들이 많은 것을 포기하고 그냥 사는 젊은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꿈을 포기하는 젊은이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오늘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오는 어떤 환경적인 요소들과 어려움들 때문에 뉴스나 뭐 이런 것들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포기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그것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서부터 그것을 포기했다면 포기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해야 하는 전부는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대해서 눈을 돌리고 그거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는 전부는 여호와의 능력을 구하고 항상 그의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게 무엇일까요? 예. 가끔씩 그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그 예수라는 그 영화를 통해서 예수님의 얼굴이 마치 그렇게 멋있는 배우처럼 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말씀이 말하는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읽겠습니다. 가장 나이 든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재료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든 가장 나이 든 사람도 꿈을 포기한 사람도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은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는 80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80세입니다. 예, 젊은 나이가 아닙니다. 80세에 본토 자기 집을 떠나 80세에 모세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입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의 나이가 그의 운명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이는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도 75세에 자기 본토 친척집을 떠나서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고 떠났지만 아브라함이 믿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오직 여호와를 바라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0장 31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우리 영에 이 말씀이 역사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바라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자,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새 힘을 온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들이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여호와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갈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말씀을 바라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랄 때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이 올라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정하신 모든 것을 하기 위해 당신에게 필요한 에너지는 성령의 에너지인데 그것은 당신 안에 내재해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에너지는 우리 안에 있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힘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고 여러분 안에 깊이 자리한 힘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가장 기쁘시게 할 만한 일을 바라시고 행하시는 분입니다. 한 번은 제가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교회 기도 모임이 있어 왔는데 정말 피곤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놀라운 체험을 한 가지 해주셨습니다. 제가 너무 피곤한 가운데 있을 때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말 선포하기 시작할 때 제 안에서 그 피곤함들이 다 사라지는 것을 제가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고 여러분 안에 깊이 자리한 힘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가장 기쁘시게 할 만한 일을 바라시고 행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은 늦은 법이 결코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고백하고 말하는 것이 우리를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이왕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깨달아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께 우리를 양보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며 또 말씀을 고백하며 또 말씀이 말한 대로 우리가 행하기 시작할 때 우리 삶에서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가장 놀라운 주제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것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상황에 눈을 돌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구할 때 우리 안에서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기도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은 제 생명의 힘이십니다. 저는 주님 안에 있는 저의 운명을 성취하기 위해 주님의 은혜와 권능을 활용합니다. 저는 속사람 안에 있는 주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끊임없이 에너지를 공급받고 강함에서 강함으로 성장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